루터버거 또는 도넛버거는 롤빵 대신 하나 이상의 글레이즈 도넛이 있는 햄버거 또는 치즈버거입니다. 이 버거는 원산지에 대해 논란의 여지가 있으며 대략 팔백에서 천오백 칼로리 사이의 칼로리를 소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고 나무위키에 써있고 되게 옛날에 잠깐 유행했던 거로 아는 버거입니다. 다짐육 두 팩을 사서 소금이랑 후추 그리고 미원 살짝 넣고 반죽을 주물렀습니다. 왜 빵가루나 다른 거 안 넣냐고요? 내 패티에 고기가 아닌 다른 건 용납하기 싫습니다. 잘 섞어주다 보면 애들끼리 뭉치려 하는데 그때 조금씩 떼어내서 쳐주면 패티 준비가 끝납니다. 이제 이 동그란 패티를 팬에 눌러서 익혀주는데 뒤집개로만 누르면 뒤집개가 휘어져서 감자 으깨는 거로 같이 눌러줍니다. 패티를 다 구웠으면 식지 말라고 잠깐 덮어놓고 고기 구운 팬 그대로 caramelizing 양파를 만듭니다. 베이컨도 구워주는데 베이컨에서 기름이 왜 이렇게 안 나오나 했더니 이거 뒷다리 베이컨이었어요. 젠장. 재료 준비 마지막은 치즈로 패티 위에 치즈를 올리고 시어잘로 녹여줍니다. 근데 솔직히 시어잘 잘 안 써봐서 제대로 녹여주지는 못했네요. 모든 재료 준비는 끝났고 루터버거 조립을 들어갑니다. 크리스피 크림에서 사온 글레이즈 도넛입니다. 이 도넛을 잘라주면 되지런하지 못하죠. 도넛 두 개를 햄버거 빵으로 써주고 패티 베이컨, 패티 양파 베이컨, 패티 양파 패티 베이컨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야, 와서 먹자. 어때요?
말해 뭐해.
말을 해, 말을.
말해 뭐해 최고지.
야, 근데 인간적으로 패티 두 개 너무 크다.
크지만 커서 좋다. 음.
이제 좀 가서 먹을까?
아, 가자.
가자.
끝!